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이렇게 구성 영상을 하나 가져왔는데요. 이번에 오늘 올라가는 것까지 해서 판매는 마감할 것 같고요. 이거는 삼만 원 구매해주신 히링님 영상이고요. 제가 소개시켜드릴게요. 일단은 메모지랑 노트 한 권 들어가고요. 따로 말 없는 건 제 출처입니다. 그리고 엽서가 들어가는데 이거 나중에 포장해드릴 거고, 전부 제 출처고요. 메모지들이 들어가는데 이거 두 권, 이거 두 권. 지금 제가 폰을 바꿔가지고 확실히 이전 폰보다는 뭐 화질이나 이런 게 더 좋을 거예요, 아마. 이전에 핸드폰이 너무 구려가지고. 이거 제 출처거든요. 엽서들. 이거는 유진님 출처 메모지. 아, 여기 메모지가 한 권 더 들어가네요. 이거는 보라님 출처 도무송이고요. 이거 그냥 덤으로 넣어드리는 거고. 아이고야. 이거 제 쿠폰. 이거 제 출처 엽서. 당근님 도안. 이거 제 출처 엽서 몇 장. 우유님 출처 엽서. 제 출처 엽서. 이게 진짜 제가 뭉텅이로 제 남은 거 다 넣어드린 거거든요. 그리고 여기 앞에 보여드렸던 엽서가 진짜 뭉텅이로 들어가거든요. 처분해야 돼서 그냥 다 넣었다 생각하시면 돼요. 그리고 포토카드는 제 출처? 제가 요거 뭐지? 이건 사모님 출처? 포토카드를 어, 뭐 해야 되지? 그 사모님 출, 우유님 출처고요. 다 우유님 출처고, 요거는 보라님 출처, 이거는 유진님 출처고. 잘 나누질 못해가지고 이게 지금 갑자기 어떤 거 뭐가 많고 뭐가 많고 이렇게 된 거거든요. 제 출처 하트핀 버튼, 거울은 두 개씩. 어, 요건 하나 들어가네요. 이거 두 개. 이거는, 어, 이거 히링님, 이거는 빼야겠네. 이거 이 랜박 구매하신 분 출처 물품이어가지고 이렇게 히링님 제작 랜박 영상이었고요. 이거는 캐럿 은지님이 구매하신 건데 빠르게 소개시켜드릴게요. 요게 그 제가 올린 오만 원 영상이랑 비슷한데 그래도 빠르게 소개시켜드릴게요. 비워주고 갖고 이건 칠만 원 구성 영상입니다. 일단 남은 소봉투 다 넣었고, 지젤님 출처, 유진님 출처고요. 뒷면 약간 요런 느낌. 빠르게 소개시켜드릴게요. 보라님 출처, 보라님 출처, 보라님 출처. 제 출처 메모지들이 어 이게 더 들어가네. 보라님 출처고 이건 제 출처예요. 제 출처, 제 출처. 이거는 한 권이 안 되는 거예요. 제 출처, 제 출처, 제 출처, 제 출처. 그리고 책갈피 도안이 들어가거든요. 요 도안, 여주님 도안.
그리고 포토카드 빠르게 소개시켜드릴게요. 유진님 출처, 이건 보라님 출처고, 유진님 출처, 유진님 출처, 아까 나왔던 거 여기 중간에 이런 게 들어가네. 이거는 제 출처고요. 제 출처가 요만큼, 제 출처고요. 이것도 제 출처, 제 출처들. 그리고 제 출처 아닌 게 들어가거든요. 보라님 출처, 이건 제리님 출처고요. 뒷면 이런 식으로. 이건 일차님 출처. 제 출처 포토카드들이 들어가는데 진짜 많이 들어가거든요. 제 출처, 잭님 도안, 트루러브. 이건 열구름님 도안, 호시. 양조절 실패했다고 말씀드렸다시피 진짜 이게 뭐라 해야 되지, 비율이 안 맞다 해야 되나? <laughs> 어떤 건 뭐가 많이 들어가고 그러거든요. 이거는 제 출처, 히링님 출처, 이건 보라님 출처고요. 덤이에요. 제 출처, 유진님 출처, 제 출처, 유진님 출처가 들어갑니다. 이렇게 들어가고, 그리고 요거는 덤이고요. 이건 카드거울 시트지, 이건 제 출처 주소라벨지, 보라님 출처, 이건 다 덤이고, 이렇게. 이것도 덤인데 슬로건 제 출처고, 이거 뭐 판매하셔도 되긴 한데 일단 덤으로 넣어드릴게요. 그리고 거울 소개시켜드릴게요. 제가 도안만 보여드릴게요. 요거, 요거 제 도안이거든요. 이거, 이게 이만큼씩 들어가고, 핀버튼 일단 제 출처 아닌 거부터 순삼님, 유진님, 유진님, 제 출처가 뭐 이렇게 도안만 보여드릴게요. 이거, 이거, 요 도안이 들어가고 이만큼 더 들어가고요. 마지막으로 제 출처 노트, 노트 들어갑니다. 이렇게 구성 영상 마쳤고 구매 감사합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. 그럼 안녕.